안녕하세요. 저는 자연교과 전형으로 가톨릭대 간호학과에 입학하게 된 일 학년 한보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연교과 전형으로 가톨릭대 간호학과에 입학하게 된 일 학년 김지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 이십일 학번 고예림이고요. 저는 인문교과 전형으로 간호학과에 입학했습니다.
네, 저도 인문교과 전형으로 입학한 이일 학번 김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 이십일 학번 학교장 추천 전형 자연으로 들어오게 된 이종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 학교장 추천 전형 자연으로 들어온 이십일 학번 유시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 학교장 추천 인문전형으로 입학한 이공학번 방정현입니다.
저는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 학교장 추천 인문전형으로 합격한 이일 학번 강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에 논술 자연계열로 합격하게 된 이일 학번 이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를 논술 자연 전형으로 합격한 이일 학번 류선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인문논술로 합격한 이공학번 양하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인문논술로 합격한 이일 학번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어, 다른 과와 다른 간호학과의 장점은 아무래도 의학 지식을 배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이것도 진짜 장점이긴 한데 특히 가톨릭대학교인 저희 학교에서는 어, 요나센터라고 이 학년 때 실습을 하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거기 실습이 진짜 병원같이 정말 세팅이 쫙 돼 있고 마네킹도 진짜 같고 기구들도 진짜 병원에서 직접 다 쓰는 물건들을 쓰는 거기 때문에 진짜 현실, 현장감 있고 약간 진짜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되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에서는 특히 어, 성적을 다른 학교와 달리 절대평가로 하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부담을 놓고 공부를 할 수 있고 동기들과의 경쟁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어, 동기들과의 되게 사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사이좋은?
먼저 간호학과의 장점은 아무래도 졸업을 하면 바로 의료인 면허를 취득할 수 있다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맞죠. 요즘 같은 시대에 취업 걱정 참 많죠? 간호학과는 없습니다.
저 없습니다.
또 뭐가 있나요?
그리고 또 가톨릭대 간호학과만의 장점. 이거는 정말 다른 어디에서도 보실 수 없는 바로 절대평가입니다.
아, 맞죠. 절대평가 정말 좋아요.
그쵸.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제가 아직 일 학년이지만 되게 다 같이 동기들끼리 으쌰으쌰 열심히 공부하자 약간 이런 분위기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학교는 바로 옆에 서울성모병원이라는 엄청 큰 병원도 있고 또 그 외 지역에 부속병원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 병원들에서 자대 학생들을 다 수용해줄 수 있는 것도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어느 병원에 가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는데 그때 저희는 서울성모병원이라는 좋은 병원이 있으니까 조금 부담을 덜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일 년 더 공부해본 결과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의 자랑, 카데바 실습, 해부 실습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가 일 학년 때 해부학을 배우게 되는데요. 다양한 근육들과 장기들을 배우지만 책에서 보는 그림과 실제로 보는 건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교님들이 해부하시는 것을 직접 옆에서 지켜보면서 아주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학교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되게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려고 노력을 하세요. 어, 제가 이번에 이 학년 올라와서 정, 그, 간호의 실습, 정말 간호학과에 왔다 싶은 과목을 처음 배워봤을 때는 최민정 교수님이라는 교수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되게 이해하기 쉽게 쏙쏙들이 열심히 설명을 해주시고 그리고 일 학년 때도 다른 교수님들도 되게 학생들에게 열정과 관심을 가지고 설명을 해주셔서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현역으로 입학을 하긴 했지만 재수학원에 다녔었어요. 아무래도 코로나다 보니까 학교에 잘 못 가서 재수학원을 선택을 했던 거였는데 하루 종일 공부를 하기도 했지만 그 재수학원 특성상 친구도 많이 만들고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어가지고 공부도 하면서 추억도 쌓으면서 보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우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학교 갈 준비를 마치고 앉아서 비문학 지문을 풀지 않고 읽었습니다. 그 학교는 가까웠는데 이제 수능 날에는 어느 학교가 배정될지 모르는 거였기 때문에 미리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는 연습을 일 년 가까이 고삼 내내 <laughs> 연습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능 때 도시락 먹는 거를 급식이 나오니까 연습할 수가 없어서 어, 유월, 구월, 시월 그 모의고사를 볼 때 도시락을 챙겨와서 그냥 급식실에 가서 친구들하고 같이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내신 기간 한 달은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나머지 기간은 학원 숙제 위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학교를 일곱 시 반에 가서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아침 자습을 하고 그 아침 자습 시간에는 어, 영어 단어를 외우거나 국어 지문을 주로 풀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전 수업을 듣고 점심을 먹으면 이제 내신 기간에는 공부를 하고 내신 기간이 아닌 때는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디저트로 그리고 운동장 <laughs> 돌았고요. 그리고 운동장에서 뛰어다니면서 놀고 그래야 이제 또 오후에 또 그 에너지로
맞, 맞죠. 이걸로 오후 수업을 안 졸고 열심히 할 수 있죠.
그쵸, 안 졸고 열심히 하죠. 그래서 오후 수업 끝나면 학원 가는 날에는 학원에 갔고요. 학원에 안 가는 날에는 석식 먹고 야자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음, 맞아요. 저도 한창 열심히 공부할 때는 아침 일곱 시에 학교를 가서 아침 자습도 하고 학교 끝나고는 밤 열 시까지 하는 야간 자율학습도 했는데요. 어, 물론 중간중간에 졸리면 사람인지라 조금씩 자기는 했지만요.
음, 그렇죠.
그리고 꿀팁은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갈 때 급식실에서 줄 서잖아요. 그럴 때 생각보다 공부를 하면 공부가 되게 잘 돼요. 효율적입니다.
그쵸.
영단어 책 조그만 거나 역사, 한국사 정리해 놓은 거 그거 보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단 거랑 웹툰 보는 거랑 유튜브 보는 거 좋아했는데 제일 스트레스 해소가 됐던 거는 동생 괴롭히는 게 제일 스트레스가 해소가 됐고요. 뭐 누워서 동생 불러서 불 끄라고 하거나 과자 사오라고 하거나 <laughs> 고삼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었기 때문에 <laughs> 동생 괴롭히는 게 제일 스트레스 해소가 잘 됐습니다.
저는 두 가지였어요. 일단 첫 번째는 대성마이맥에 한국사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 계신데 선생님이 진짜 웃기거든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 보면 그러니까 다 좀 잊게 되고 그래서 막 삼 회독까지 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고삼 하반기에 에스파라는 그룹이 새로 나왔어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보면서 어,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좀 덕질도 하면서 이렇게 보내니까 되게 스트레스 해소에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친구들과 놀기가 일 순위였던 것 같아요. 너무 막 힘들고 이러면은 점심시간에 잠깐 나가서 운동을 하고 친구들이랑 그리고 석식을 먹고 오늘은 정말 공부를 할 기분이 아니다 이러면 가끔씩 야자를 한 번씩 빠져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경험 있으시죠, 솔직히.
그럼요. 당연하죠.
그쵸? 그리고 혼자 있을 때는 주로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를 했던 것 같습니다. 민지 씨는 어떠셨나요?
저도 언니처럼 야자 종종 쬐고요. <laughs> 많이는 아니에요. 종종.
네.
그리고 저는 약간 저만의 방법이었는데, 저는 저희 집 바로 앞에 쇼핑센터가 하나 있었어요.
음,
그래서 거기 가서 뭐 살 게 없더라도 그냥 한 바퀴 이렇게 삥 둘러보면서 그냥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고 아님 말고 약간 이렇게 했던 게 저는 되게 스트레스 해소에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 약간의 일탈을 즐겼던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야자를 빼고 친구들과 노래방을 가서 논다거나 어, 이런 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혼자 있으면 더 막 처지는 그런 사람이었어가지고 무조건 친구들을 만났고요. 친구들을 만나서 뭐 수다를 떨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하면서 되게 활동적인 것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학교 가는 날에는 주로 학교 자습실에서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내신 기간 때는 야자 끝나고 독서실로 이동을 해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까지 공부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약간 조용한 데서 공부를 잘 못하는 성격이어서요. 야자실에서 저도 우선 많이 공부를 했고, 그리고 이십사 시간 하는 카페들 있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그런 데 가서도 그냥 이어폰 꽂고 혼자 음료수 마시면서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독서실이랑 집에서 했는데 독서실에서 공부하다가 항상 열두 시 이전에 와서 집에서 공부하는 시간은 꼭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공부하면서 하루 동안 배웠던 거 정리하고 말하면서 공부하면서 다시 암기하는 그런 시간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근데 저는 사실 진짜 잠이 많은 편이라서 침대가 있는 공간에서는 절대 공부를 못 하거든요.
음,
사실 십 분 잘까 하다가 세네 시간 자는 경우를 많이 겪어가지고 무조건 침대가 없는 독서실이나 혹은 학교 자습 시간을 이용해가지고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일, 이학년 때는 학교 야자실이나 도서관에서 친구들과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삼 학년 때는 코로나 때문에 야자실을 안 열어줬어가지고 독서실을 다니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네, 저희 학교에서는 삼 학년 때도 어, 야자실을 열어줘서 저는 삼 학년 때, 삼 학년에도 야자실에서 공부를 했고요. 어, 저는 주말에는 어, 근처에 있는 대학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